안녕하세요. 소프트웨어 융합학과 19학번 이지원입니다. 딥러닝 기반 달걀 품질 검사 시스템을 주제로 기말 프로젝트 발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2019년 4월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는 달걀 선별 포장 유통제도를 의무화했습니다. 이전까지는 사람이 직접 수작업으로 식용란을 선별하는 업장 비율이 높았기에 제도 의무화 이후 자동화된 설비를 통해 식용란을 과학적으로 선별 및 검란하여 달걀의 위생과 안전성을 향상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아래의 그림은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 제시한 달걀 선별 포장 가이드라인으로 깨진 달걀과 비정상 달걀을 선별하는 과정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달걀 선별 포장 유통제도 의무화 이후 국내 달걀 자동 선별기 산업이 크게 성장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에그텍은 국내 달걀 자동 선별기 시장 점유율 1위를 차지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에그텍에서 현재 판매하고 있는 최신 기종은 투광기로 혈란을 검사하고 해머로 깨진 달걀을 선별하는 방식을 갖추고 있습니다. 해머로 달걀을 가볍게 두드려 발생하는 소리로 깨진 달걀을 검사하는 방식은 전통적인 검란 방식으로 최근에는 영상만으로 이상 달걀을 판별하는 시스템을 개발했습니다. AI 영상 판별 시스템은 정확도 95%를 기록한다고 하나 아직 제품에 도입된 상태는 아닙니다. 다음으로는 한밭 IoT의 계란 품질 AI 검사 시스템이 있습니다. 이 또한 달걀 영상만으로 이상 달걀을 판별하는 시스템으로 신뢰도 94%를 기록한다고 발표한 바 있습니다. 제가 이번 프로젝트에서 사용한 달걀 dataset 또한 한밭 IoT에서 수집하여 AI 허브에 공개한 dataset입니다. 처음 제공받은 달걀 dataset 형식은 12개씩 한 판에 담겨있는 JPG 파일과 labeling 정보가 담긴 XML 파일이었습니다. 저는 여기서 달걀을 하나씩 분리해 해당되는 상태별로 6개 폴더에 나눠 담아주었습니다. 달걀 클래스는 총 6개입니다. 정상, crack, 미세 crack, 기형, 이물질, 혈반 상태로 분류해 주었습니다. 달걀 이미지 파일이 담긴 6개의 폴더는 구글 드라이브에 저장했습니다. Colab에서 구글 드라이브에 mount하는 과정을 거친 다음 훈련 데이터, 검증 데이터 폴더를 드라이브에 새로 생성했습니다. Train test split을 사용해 훈련 dataset과 검증 dataset의 비율을 8대2로 분할했습니다. 분할된 이미지들은 이전에 드라이브에 생성한 train과 validation 폴더에 복사됩니다. Image data generator를 이용해 데이터를 증강했습니다. 훈련 dataset에서 이미지 무작위 회전, 확대, 축소, 이동, 뒤집기 범위를 설정했습니다. 계란판 이미지에서 객체 이미지로 수작업 변환하면서 이미지 크기가 각각 달라졌기 때문에 전체 이미지 크기를 150 by 150으로 고정했습니다. Batch 크기는 20으로 설정했으며 다중 분류를 위해 categorical class mode를 설정했습니다. 프로젝트에서 사용한 모델은 가장 기본적인 CNN 모델과 ResNet 50, GoogLeNet 총 3가지입니다. 각각 모델별로 성능을 확인하고 비교해볼 예정입니다.
먼저 가장 기본적인 CNN 모델을 생성해 보았습니다. 총 4개의 convolution layer들이 존재하며 max pooling 층에서는 2x2 크기의 pooling window를 사용해 각 영역의 최대값을 추출함으로써 계산량을 감소시킵니다. 마지막에 flatten layer는 다차원 배열을 1차원으로 변환해 완전 연결 layer에 전달하며 완전 연결 layer는 전체적인 이미지의 특징을 학습합니다. 출력 layer는 분류 클래스의 수와 일치하도록 설계하였으며 입력 이미지가 각 클래스에 속할 확률을 출력하는 softmax 활성화 함수를 사용합니다. Categorical cross entropy 손실함수와 Adam optimizer를 사용했으며 모델을 평가하는 기준은 정확도입니다. 학습 epoch는 30으로 설정했고 모델 평가 결과 정확도는 85%, 손실값은 0.41로 출력되었습니다. 학습 과정을 시각화하기 위해 epoch마다 기록된 훈련, 검증 dataset의 정확도와 손실값을 가져왔습니다. 결과적으로 정확도는 0.85, 손실값은 0.41까지 천천히 증가하고 감소하는 경향을 보였습니다. 검증 dataset에서 달걀 이미지의 예측값과 실제값을 시각화하기 위해 10개의 달걀 이미지를 무작위로 가져와 예측을 수행했습니다. 그 결과 10개의 이미지 중 9개의 이미지에서 예측값과 실제값이 일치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림에서 predicted와 actual의 숫자값이 일치하면 예측이 맞았고 다르면 예측이 틀렸다는 뜻입니다. 다음으로 사용한 모델은 ResNet 50입니다. ResNet은 2015년 마이크로소프트에서 발표한 CNN 네트워크로 잔차 학습 개념이 핵심입니다. 잔차 학습은 입력값을 이용해 출력값을 새로 계산하는 것이 아닌 입력값과 출력값의 차이만을 새롭게 학습하는 개념입니다. 기존 모델에서는 최적의 출력값을 찾는 방향으로 학습한다면 ResNet에서는 잔차를 줄이는 방향으로 학습합니다. Epoch는 이전과 동일하게 30으로 설정하였으며 평가 결과 정확도는 97%, 손실값은 0.11로 출력되었습니다. Epoch마다 학습 과정을 시각화하였더니 정확도와 손실값이 약 3 epoch부터 크게 향상되어 안정적으로 수렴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무작위로 가져온 10개의 달걀 이미지에서도 예측값과 실제값이 일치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사용한 모델은 GoogLeNet입니다. 2014년 구글에서 개발했으며 InceptionNet이라고도 불립니다. Inception 모듈은 서로 다른 크기의 convolution 연산을 동시에 수행해 다양한 패턴과 특징을 학습할 수 있도록 합니다. 또한 1x1 크기의 convolution 연산을 사용하여 연산량을 줄이고 다양한 특징을 추출할 수 있다는 점이 장점입니다. 학습 epoch는 이전과 동일하게 30%로 설정하였으며 모델 평가 결과 정확도는 98%, 손실값은 0.07로 출력되었습니다.
Epoch별 학습 과정을 시각화한 결과 약 3 epoch 이후부터 정확도와 손실값이 수렴하여 각각 0.98, 0.07까지 증가하고 감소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무작위로 가져온 10개의 달걀 이미지에서도 예측값과 실제값이 일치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가지 모델의 성능을 비교해 보았습니다. 모델 평가 지표인 정확도와 손실값을 기준으로 GoogLeNet, ResNet, 기본적인 CNN 순으로 우수한 성능을 나타낸다는 사실을 알 수 있었습니다. ResNet과 GoogLeNet은 거의 비슷한 성능 수치를 보였지만 학습 시간은 GoogLeNet이 더 빠른 모습을 보였습니다. 여기까지 기말 프로젝트 발표 들어주셔서